기다리고 기다리고 이해하고 이해했어. 그래, 내가 좋아서 시작한 거니까. 바라보고 맞춰줬어. 괜찮았어. 그래도 참을 수 있었어. 근데 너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? 우리가 벌써 1주년이래. 정말 많이 기대했던 1주년. 난 좀 쓸쓸한 기분이 드는데 어때? 나처럼 쓸쓸해? 아니면 즐거워? 아니면 아무렇지 않니? 사실 나 너 기다리는 것도 혼자서 애태우는 것도 그리고 너가 다른 사람이랑 이야기하고 웃고 떠드는 거 볼 때면 왠지 알 수 없는 기분이 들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그래도 나 있잖아. 너가 많이 궁금해. 널 여전히 좋아하니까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기다려. 단 25분일지라도.